아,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또 하나 있고
네, 두 개, 두 개고 여기는 이제 주방이에요. 네, 뭐 커피랑 차 같은 거 있으니까 드시면 돼요. 또 그리고 그 밑에 제빵기에 빵이 있어서 아침 일곱 시에 빵이 되거든요.
아, 오, 자동으로. 신기하다.
아, 제빵기니까. 네.
신기하다. 신기하다, 신기하다.
구경 가자. 그러면 이제 제가 좀 담아서 이렇게 시작을 누르면 이렇게 세팅이 돼서 빵이 이렇게 돼요. 여섯 분짜리 이렇게 해놨으니까.
The shoes on, you take the shoes off.
쓰시면 돼요.
네,
아, 여기 지금
다른
여기.
전체를 한꺼번에 다 쓰는 거야.
응, 통으로 빌린 거.
네네네, 한옥으로 다 전체 빌리신 거니까.
겁나 신기하다.
돈 좀 썼어.
욕 받네.
<laughs> 욕 봤어.
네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저희는 미팅 한 1시간 정도 하고, 네네, 이렇게 나가요.
어, 네네, 괜찮아요. 저희도 이제 짐만 풀고 또 식사 하러 가요.
아, 나가세요? 아, 네네네.
네네네. 혹시 이 근처에 이렇게 바베 그냥 고기 구이 종류 하는데.
네. 제공되는 그 아침 식사나 이런 것들이 친환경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직접 이제 요거트도 저희가 다 유기농 우유를 사서 다 만들고요.
만들어
뭐 과일이나 이런 것도 다 친환경이고, 뭐 유기농 두유, 그다음에 빵도 유기농 밀가루로 해서 제빵기에 해서 아침에 드실 수 있게끔 하고, 그다음에 보통 그 저희 사용하는 휴지나 세제 이런 것도 다 친환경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친환경으로.
네, 기본적으로 예, 좀 저희가 지향하는 바가 약간 친환경적인 삶을 지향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내세우고 있고, 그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되게 인상적으로 생각하는 게 요, 요런 작지만 이런 가든 정원.
정원?
네, 그러니까 한옥이 지금 북촌에도 여러 채 한옥들이 많은데 사실 이렇게 마당이 이렇게 이 평수에 비해서 마당이 이렇게 큰 데가 별로 없어요.
정원이 있는 집. 음, 그쵸.
그래서 이걸 되게 인상적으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정원 가꾸고 하는 것들 좋아해서 뭐 계절 꽃이라든가 이런 거 계속 변화 주기도 하고, 네, 그래서 뭐
음, 음.
근데 이제 이게 한옥이라는 게 우리 한옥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 우리 대표님께서 이게 뭐 이렇게 뭐 특, 특성 있게 뭐 이렇게 하는 게 있는지.
어떻게? 예.
아니 뭐 그런, 아니, 그러니까 그 한옥 문화에 대한 것, 예전에는 막 이렇게 한지 뭐 이렇게 스탠드 만들고 막 이런 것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이제 거의 하고 있지를 않고요.
음,
안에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되게 모던한 스타일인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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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의 컨셉은 어떻게 보면 전통 한옥의 느낌보다 한옥이 이렇게 좀 쾌적하고 모던이 좀 만나는 그런 컨셉이기도
한옥과 모던이 만나는 거.
음, 음,
하고, 그래서 뭐 한옥을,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여기 오시는 분들은 한옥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조금 다 있으신 상태이시기 때문에 어, 뭐 이렇게 뭐 설명을 드려서 뭐 한옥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거나 이러기는 하지만, 그리고 젊은 친구들도 요즘 워낙 이 한옥에 대한, 한옥이 많이 노출, 방송이나 이런 데 노출이 많이 되어 있어서 약간 이벤트 형식으로 이렇게 좀 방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저희는 뭐 그런 베이스가 한옥에 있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어떤 그런 친환경적인 그거를 조금 더 모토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